오뚜기 2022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과 2023년도 매출액을 예측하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14.3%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18.9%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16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제조업으로서 12회전 정도 넘으면은 괜찮은 거다, 이렇게 우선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오뚜기 분석 내용은 제가 Throughput SA Revision 제로를 교재용으로 방송한 이후로 좀 시간이 빠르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첫 번째 편집 방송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에너지가 되겠고요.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뚜기 라면, 오뚜기에 대한 뉴스 보도가 있는데, 1020 세대 입맛 잡은 진라면, 오뚜기 결국 1등 된다 자신. 한국경제 이미경 기자가 4월 18일 보도한 내용인데요. 젊은 층 많이 찾는 용기 라면, 편의점 시장에서 경쟁사 압도, 어린 소비자가 충성 고객으로, 종합식품기업 정체성이 장점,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성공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그 농심의 신라면, 짜파게티, 안성탕면 이 삼총사가 아직도 빅3 자리에 내려오지 않는 게 그렇다는 건데, 이것은 한번 취향이 웬만하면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뭐 두 가지 다 먹어요. 그런데 오뚜기는 한 회장의 진두지휘 아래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진라면 맛을 세 차례나 개선했다. 그 결과 매출액이 계속 증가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농심과 오뚜기를 비교했는데, 일단 농심을 왼쪽에다 뒀어요. 그런데 농심과 오뚜기의 차이라 그러면은, 농심은 먼저 라면 주종으로 사업을 해가지고 스낵류, 뭐 새우깡, 뭐 그다음에 뭐 다른 거, 그 꽈배기, 꿀과자 뭐 이런 거로 나왔고, 오뚜기는 이게 현재 오뚜기 라면이 아니고 오뚜기 그 식품 같은 건데, 그 장류 식품업에서 라면이 추가로 들어와 있고, 라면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오뚜기 식품은 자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말하자면은 그 종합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라면의 매출액의 만의 비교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그 농심이 2022년도에 2조 4천억 원대를 했는데, 오뚜기가 2조 한 8천억 원대 해가지고 약 한 4천억 원 오뚜기가 매출이 더 올라섰습니다. 이게 한 2년 전인가 역전이 되기 시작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스루풋율을 보면은 농심이 42.8%고 오뚜기가 26.6%로 마진율이 큰 차이가 나는데, 이것은 오뚜기의 이 업종 특성이 이 종합 장류식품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이렇다 보여집니다. 요게 이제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좀 표현해 보고 싶어요. 1등을 하시는 건 좋은데 직원 연봉도 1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겠어요. 2022년도 농심의 원가 영업이익률 증감은 0.3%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스루풋율은 1.5%가 하락을 했고요. 그런데 오뚜기는 원가 영업이익률이 0.2% 증가를 했고, 스루풋율은 0.3%가 하락을 했습니다. 요거로 봐서는 오뚜기가 더 짭짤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짭짤함에도 불구하고 인당 연봉을 보면은 농심이 6,550만 원, 그 다음에 오뚜기가 5,880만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대충 이게 200이라고 보고 한 700만 원 정도 연봉 한 700 이상 차이가 나죠. 만약에 그 오뚜기가 농심과 같은 수준의 급여를 준다 그러면은 이익은 크게 급감할 것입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얘기를, 역사적까지는 아니지만 문재인 정부 때 대기업 초청해서 청와대에 뭐 기업가의 환담을 할 때 오뚜기가 이해는 할 수 없지만은 착한 기업의 모델로 오뚜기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때도 언론 뉴스에서 중견기업이 거기에 참석한 것은 다른 대기업들도 다 오는데 이례적이다, 이런 뉴스가 지금 기억이 납니다. 제 생각에는 그때 거기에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박원순이가 또 서울시장 할 때도 착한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는데, 그 착한 기업이 된다 그러면은 나머지 기업들은 모두 악한 기업이냐 이렇게 얘기가 되기 때문에 적을 만드는 그런 그 정치적인 거에 이용 당한 게 오뚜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요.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2조 7,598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보다 14.3%가 증가했는데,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그거보다는 좀 적게 증가를 했어요. 이건 바람직한 겁니다. 매출원가가 근데 조금 더 증가를 했죠. 0.5% 정도 더 상승을 해가지고 매출 총이익이 12.4% 증가했고, 매출 총이익률이 0.3% 하락했고, 판매관리비가 10.3% 증가했는데 금액상으로는 그 관리 비율로는 0.5% 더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1,568억 원이 달성이 돼가지고 17.8% 증가한 것으로 원가회계는 결산이 됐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14.7%, 요 매출 증가율보다 매출 재료비율이 더 증가를 했죠. 그 차이가 0.4%인데 요걸 봐더라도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고 1차 추론할 수 있겠고요. 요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원재료 가격 상승률보다 판매 가격이 낮게 인상되었다, 이렇게 다르게 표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그 운영비용이 11.8% 증가했고요. TOE 생산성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1,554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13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152억 7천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Throughput 영업이익이 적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는 상품과 제품을 묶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게 좀 그래서 일반적으로 WCAI의 상품은 가공비가 배부 안 되는 그 재고자산이지만은 이렇게 묶어서 이 Throughput을 분석하고 있다는 점, 그 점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원재료나 재공품이나 이런 데에는 평가 손실 환입 작업은 하지 않고 오로지 제품 및 상품만 적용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다 아예 안 하는 것이 저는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재고자산의 변동액과 그 다음에 이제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회사는 표현하고 있는데, 원재료도 매입액이고 상품도 매입액이면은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이 전체 재고자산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 SA에서 얘기한 대로 이것도 그 전체 재고자산은 성과를 왜곡하기 때문에 분식회계의 범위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1번 매출원가 재료비는 14.8% 증가했고 운영비용은 11.8%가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비용에서 그 판매관리비를 뺀 게 공장 가공비가 되겠는데 9%뿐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오뚜기는 일반적인 거를 자회사한테 상품식으로 매입을 해가지고 라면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오뚜기 식품 안에서 라면을 구매해서 상품으로 해가지고 다시 파는 이런 성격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접 제조하는 것은 가공 비율이 9%뿐이 되질 않는다. 요게 그 수치상으로는 0.1% 가공 비율이 증가했어요. 그러면은 이 재료 비율이 0.1% 하락한 것으로 이렇게 산출이 되거든요. 여기에서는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고 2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1차 때는 원재료 가격이 아마 상승했을 거다, 이렇게 추론을 했는데, 비용의 성격적 분류에 와서는 모순된 추론이 나오게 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결과가 돼요. 그래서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3단계로서 PQ 총 제조 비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PQ 생산 재료비의 차이액과도 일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하고도 금액이 같은데, 회사는 전체 재고자산이니까 BWCAI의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일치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이 전체 재고자산인 바 총 제조비용이 왜곡되며 성과도 왜곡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 현금흐름표 기준 갭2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명확치가 않습니다. 2022년, 2021년 맞는데 2022년도 거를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723억 원이 나갔다면은 재고가 723억 원이 증가해야 되는데 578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144억 원의 현금을 어디로 날려 보냈냐 하면은 평가 손실을 빼주더라도 142억 4,700만 원이 차이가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 회사는 사업보고서 주석을 아무리 훑어보아도 이것이 무엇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2020년도가 좀 불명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운영비용으로서 인건비가 1834억 원이 집행이 돼서 전년보다 12.3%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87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인당 평균 임금은 5,380만 원에서 5,880만 원으로 500만 원 인상이 됐습니다. 9.2% 인상이 됐습니다. 첫 장에서 얘기한 대로 농심보다 약 한 700만 원 정도 낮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회사가 비성분을 공시한 금액이 2조 6,638억 원인데 이것이 매출원가 더하기 판매관리비 합과 일치를 해야 되는데 회사는 이 갭에 대해서 어떠한 설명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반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이 비성분 합계액이 더 많을 경우에 기타 비용에 영업의 비용인 기타 비용이 추가가 됐습니다. 뭐 이런 그 주석을 달아주는데 오뚜기는 그러한 설명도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영업의 부문에 기타 비용이 들어간 게 아니냐. 그러니까 이 갭이 기타 비용인 것 같다 라고 추측을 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친절하지 못한 금자씨가 를 보여주고 있네요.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회전율이 상승을 했는데 스루풋율은 0.26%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그래서 오뚜기가 이를 반증해야 되는데 원재료 가격 하락과 그 다음에 판매가격 상대적 그 하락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그런데 1, 2차 추론과 좀 모순됩니다. 이것이 좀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투명 입증은 오로지 회사의 그 입증 책임으로 돌리는 바이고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를 내세우는 행동주의 펀드라든가 이런 곳에서 제대로 입증을 하라고 요구를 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현금 재무지표를 연간 사업보고서는 분석을 하는데 CAPEX 2,491억 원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종속기업 투자로 보입니다. 종속기업 투자 비율이 35.8%로 증가를 했고요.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2,593억 원으로서 전년보다도 수익률은 똑같습니다만은 금액상으로는 조금 올라갔죠. 그 다음에 채권자한테 1232억 원을 더 추가로 차입을 해서 레버리지율은 25.7%로 증가했습니다. 지급이자율 산출해 본 것이고요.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배당 성격으로서 한 1.3%, ROE 1.3%로 내려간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FEM 최종 1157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금 버퍼율은 15.7%로 약간 내려갔고요. 이익잉여금은 400%로서 전년보다 193.4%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익은 낮다고 하지만은 실제 이 배당률이나 뭐 이런 금액들이 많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익잉여금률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현금상으로 좀 문제다. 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전년보다 떨어졌다는 게. 2022년도 실적을 가지고 2023년도 매출액을 예상하면은 이것도 어저께 팔린 만큼 내일도 팔릴 거다, 이런 단순함으로 시작을 하는 건데요. 이것이 매출액이 3조 1,500억 정도 2023년도에 하지 않겠냐. 그러면 예상 이익은 1,732억 원, 이 경우에 재고가 12% 증가한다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그런데 매출을 2% 정도 더 일으키면은 영업이익은 1,925억 원까지 올라가는데 재고를 12% 줄인다면은 영업이익은 1,394억 원으로 영업이익이 531억 원 감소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원가회계의 맹점이라는 것을 누누이 말씀드린 거고요. Throughput 회계로서도 유사하게 나옵니다만은 Throughput 쪽에서는 원가회계 3조 1,500억보다 이게 이제 판매 가격이라고 비유를 하면은 조금 더 낮춰가지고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1,494억 원 정도 나오니까 재고 회전율이 16회전 했었잖아요. 1회전만 올리자, 1회전만.
그러면 이제 매출이 더 해가지고 생산은 더 안 하더라도 재고 회전율을 올려가지고 하면은 매출이 3조 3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원가가 아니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2천억 원대를 달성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Throughput 회계 기준으로는 서로 원가 회계처럼 인플레를 유발하는 게 아니고 인플레를 완화하면서도 회사는 충분히 그 재고 회전율 향상을 통해 가지고 사실은 그 재고 회전율 상승은 결과죠. 매출을 더 일으키고 그 대신 그 재고를 매출이 더 증가한다고 해서 생산을 더 한다기보다는 재고가 계속 늘었으니까 그 재고 범위 내에서 더 판매를 해가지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익을 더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원가 회계 기준 판매 단가보다 한 3만 원 정도, 이걸 그냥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3만 원 정도 싸게 해더라도 충분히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주가는 45만 500원으로서 2021년보다 25,500원이 떨어졌고요. 장부가격 대비 100%선입니다. 그리고 그 5% 이상 주주가 함영준 씨가 25%, 오뚜기 함태호 재단이 7.83%, 국민연금공단 들어와 있고, 외국인이 UBS하고 JP모간, UBS가 그 스위스 쪽으로 제가 이번에 그 실리콘밸리 은행 그 파산 그거 할 때 그 또 스위스 무슨 은행 그거 할 때 UBS가 흡수합병을 했죠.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만은 여기가 이제 합쳐서 11.41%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짧게 한다고 했지만은 이것도 결국은 20분 정도는 걸렸네요. 향후 더 짧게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